안녕하세요. 델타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삼 일 월요일 글로벌 금융시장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사용하는 시간은 런던 오프닝 기준으로, 그러니까 Greenwich Mean Time Zero를 기준으로 하는데, 이것이 한국 투자자들에게 혼동을 주는 경우가 있어서 앞으로는 해당 거래소가 사용하는 시간을 기준으로 말하거나 한국 시간으로 몇 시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델타원이 인사이트에서 전일 가장 중요한 이슈 세 가지는 첫째, 일본과 유럽이 강력하게 반등했다는 것. 둘째, 구리를 포함해서 원유와 천연가스 등이 쉬어갔던 원자재들이 강력하게 반등했다는 것. 셋째, 멕시코 페소화가 의미 있는 하락을 했다는 것 정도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뉴스에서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오십사 점 이 포인트로 나오면서 컨센서스를 상회했고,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틱톡을 인수를 하려고 한 게 호재로 작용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강세를 보여서 미국 지수가 상승 마감했습니다 라고 할 텐데요. 참, 그래서 제가 기존의 미디어들이 문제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트레이더 출신은 그렇게 reporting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미국 동부 시간으로 열 시에, 그러니까 나이스 opening thirty minutes가 지나서 발표가 돼요. 그런데 그 전에 이미 미국은 크게 갭상승을 한 상태였습니다. 물론 마이크로소프트도 크게 갭상승을 한 상태였죠. 그래서 갭상승 이후에 장 마감 때까지 거의 다섯 시간 동안 음, 이런 말 쓰죠. 고가놀이라고 해서 아주 좁은 박스권 레인지를 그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추세로 상승하기는커녕 장중에 계속 변동성을 죽이면서 갈피를 잡는 시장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위 두 가지 이슈로 미국이 올랐다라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제가 이렇게 좀 과격하게 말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한국어 유튜브 경제 채널 중에서 가장 괜찮다고 여기는 게 그 김동환 대표님이 삼프로 티비라는 건데, 거기서 이제 글로벌 마켓 브리핑이라는 코너를 오늘 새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정말 실망입니다. 이 브리핑에 인사이트가 없어요. 미안하지만 이 삼프로 티비는 한국 경제에 좀 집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레이더 출신이 살아있는 시장 브리핑. 델타원이 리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감사합니다. 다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인 일본과 유럽이 강력하게 반등을 한 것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월초입니다. 즉 대부분의 매니저들이 자산 balancing을 execution하는 날이죠. 그런데 지난주 후반 들어서 유럽 증시와 일본 증시가 유난히 약했습니다. 해당 국가의 통화 강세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market crash가 일어나려면 이 정도 밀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저는 가급적이면 이 market crash 같은 자극적인 용어는 향후 일 년 동안은 쓰고 싶지 않은데요. 그만큼 시장에 이 market exposure를 늘리고자 하는 욕구가 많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 팔월의 첫 거래인 이 삼 일 씨엠이 전산장 오프닝과 함께 나스닥이 큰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선물은 계속 마이너스, 러셀은 더 심한 마이너스를 보였는데요. 이렇게 지수 간 divergence가 계속되는 가운데 니케이 선물이 바닥을 제대로 확인도 안 한 상태에서 계속 위로 갔습니다. 이런 게 바로 매수가 들어오는 어떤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런 가운데 이 닥스 선물은 아직 오르질 못했죠. 이 이야기는 이젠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일본 시장은 그냥 월초의 매수세가 집행이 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당겼다. 그렇게 해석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자산 배분 차원에서 당장은 일본을 밀어버릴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난주 금요일에 엔화가 고점을 찍고 나서는 아주 크게 눌렸는데 이 월요일 오프닝 이후에도 이 엔화가 계속해서 눌려서 최소한 엔화 강세발 리스크 회피는 말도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한 셈입니다. 조금 아쉬운 걸로 보면 이 홍콩 증시도 그렇게 날아갔으면 아주 좋았을 텐데 이 일본만 그렇게 오른 것이 엔화 강세의 unwinding 및 월말 월초 자산 배분 때문이라고 하면 홍콩은 오늘이 아니라 내일 그렇게 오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이 오늘에 한해서는 유로화가 계속 강세를 보이지만 않는다면, 즉 유로가 큰 변동성 없이 이 자리만이라도 지킨다면 유로존 증시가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insight를 이 일본 시장을 보면서 얻을 수 있겠죠. 또 이 개별 시장으로 보면 이 유럽 옵션 시장 만기일이 딱 그 trading day로는 한 이 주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감마 trading을 하기 좋죠. 그래서 이 지난주에 연속적인 하락에 대해서 되돌림이 만약에 나온다면 이 콜옵션 환매수를 자극해서 생각보다 크게 오를 수 있다라는 insight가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시아 시장을 보는 사람들이요. 역시 크, 유럽은 아주 크게 올랐습니다. 이 뉴스에서는 독일과 유로존 그 칠월 피엠아이가 컨센서스를 상회해서 올렸다고 하는데 사실 이것도 trading을 안 해본 사람들이 이런 소리를 하는 겁니다. 오늘 유럽은 이 점 오 퍼센트가 평균적으로 다 넘었어요. 소위 이제 개폭등을 한 거죠. 근데 피엠아이가 뭐 컨센서스를 얼마나 상회했느냐 보면 그냥 살짝 오십일 포인트대에서 좀 더 잘 나온 겁니다.
근데 그 정도 컨센서스를 비트했다고 하면 이 점 오 퍼센트가 오를 수가 없죠. 그런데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이거는 지난주에 하락이 컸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피엠아이가 잘 나오니까 아, 팔월에 그래도 주식을 좀 담아야 되겠구나 라는 이 자산 밸런싱이 execution이 나온 거지. 그렇게 해서 현물 매수가 들어오니까 어느 정도 들어온 것을 허용할 것인가. 처음에는 유럽이 시장이 유럽 초반에는 꽤 매도가 있었어요. 즉 이 지수가 확 뻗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장 시작하고 나서 한 한두 시간 좀 지나니까 아, 이게 더 이상 숏을 잡을 애들이, 아, 숏을 잡으면 안 되는구나. 현물 매수세가 계속 받쳐 들어오는구나 라는 생각을 한 이 트레이더들이 콜옵션 매도한 것, 이 감마를 풀어버린 겁니다. 예, 콜 매수를 한 거죠. 그래서 이 감마가 살아나서 이제 지수가 이 점 오 퍼센트가 오른 것이지, 뭐 제조업이 잘 나와서, 제조업 피엠아이가 잘 나와서 이 점 오 퍼센트가 올랐다? 이거는 트레이딩을 안 해본 사람들이 한 소리입니다. 이 파생상품 시장의 경험이 부족한 분들은 무슨 소리야, 이 경제지표가 중요한 것이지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냥 나중에 이게 뭔 소리인지 몰라도 따라오시고 그냥 지금은 이런 식의 해석도 있구나 라고 들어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시 미국 증시를 좀 보겠는데요. 미국 증시는 이미 개장 전에 한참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더 오르지 못했습니다. 이 잠시 반응은 했는데 그것을 추세로 끝까지 이어가지는 못했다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이 팔월 이후에도 과연 미국 시장에 계속해서 자금이 유입될 것인지에 대한 question들이 생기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장중 흐름만 놓고 보면 이 강력한 숏 포지셔너들이 유입된 흔적은 없습니다. 즉 선빵 매도는 나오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리고 변동성 지수도 지금 이십육 점 칠오공 포인트인데 이 빅스 지수가 이게 절대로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 굉장히 높은데 실제로 장중 흐름은 코로나 이전의 기준으로 변동성 십오에서 십육 포인트에 해당하는 아주 루즈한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미국이 휴가 시즌이라서 이 트레이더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시장이 갭으로 움직일 뿐 장중 흐름은 조용하다고 하면 상당히 재미없는 시장이 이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 유럽과 일본 증시가 강하게 올라서 어느 정도 글로벌 키 맞추기를 했기 때문에 내일 아시아 증시에서 홍콩이 좀 반등을 해보는 것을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미국 자체에 대해서는 조금은 중립적인 시각을 가져가고자 합니다. 두 번째, 이 구리와 원유, 천연가스가 강력한 반등을 했는데 골드와 실버는 그냥 쉬었죠. 특히 천연가스가 강력한 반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전 개인적으로 천연가스가 하루에 십오 퍼센트가 오르든 삼십 퍼센트가 오르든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은 이 천연가스는 손을 대지 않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마켓 리뷰로 돌아와서 지난주까지 구리와 원유가 다른 원자재들이 위로 뻗어감에도 불구하고 영 힘없이 마감했다가 오늘 유럽 지수들이 오르면서 어, 증시에도 밸런싱 들어오네, 우리도 그러면 일단은 밀린 건 도로 갖다 놓을까? 라는 정도의 흐름으로 어, 이렇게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아직 원자재 시장에서 새로운 방향성이 나오는 흐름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 원래 월말과 월초의 흐름이 해당 상품이 연속적인 흐름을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어제는 그렇게 움직였다라고 생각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멕시코 페소화가 의미 있는 하락을 했습니다. 이 수치상으로 일 점 오오 퍼센트 하락이라고 하면 이 이엠 currency 흐름에서는 뭐 큰 의미가 있는 수치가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이 달러 기조, 어, 달러가 약세 기조라고 한다면 그것이 과연 이엠 통화와 증시 강세로 이어질 거냐? 라고 할 때 저런 흐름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월 초라서 실물 수요 때문에 이제 밀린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직까지는 이엠 롱에 대해서는 이엠 주식이든 이엠 currency든 이 롱에 대해서는 여전히 손이 나가지 않는 모습입니다. 자, 사실 오늘 시황이 이 마늘과 생강과 감자 냄새가 가득한 이 엠에스지가 잔뜩 쳐져 있는 마바라 같은 시황이지만 기성 언론에서 다루지 않는 이 뉴스 꼭지를 다루더, 다루려다 보니까 조금은 무리를 했습니다. 양해를 구합니다. 혹시 해서 왜 개인 투자자가 천연가스를 손대지 말아야 하는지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보면 이 천연가스는 저장과 운송, 생산의 중단과 재개가 대단히 어렵고 또 생산지와 소비자의 거리가 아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즉 가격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는 구조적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증거금이 굉장히 낮죠. 그래서 이 포지션을 잘못 잡았다가는 이유도 모른 채 계좌가 전, 뭐 제로 혹은 그 이하의 금액으로 바뀔 수 있는 무서운 상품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세계의 많은 청-, 천연가스 생산처에서는 이 생산한 천연가스를 온전히 처리하거나 저장하지 못하고 그저 불태워서 없애버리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정신으로 천연가스의 포지션을 숏이든 롱이든 취하지 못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약간 마바라 같았지만 계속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